반갑습니다. 여러분, 라이브스코어 생중계 및 분석 도와드리고 있는 라스TV 인사드립니다. 먼저 스포츠 정보방 및 파워볼 정보방 입장은 모든 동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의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경기는 토트넘과 첼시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5라운드 경기입니다. 홈팀 토트넘에 대해 살펴볼까요? 토트넘은 개막 후 3전 전승을 거두며 리그 선두에 올랐었지만 직전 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졸전을 펼친 끝에 0대3으로 완패를 당했습니다. 리그 순위도 7위까지 추락했는데요. 손흥민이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공격이 무뎌졌고 그로 인해 수비 부담도 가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주중 열린 스타트렌의 원정에서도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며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케인이 최전방에 서고 있지만 동료 선수들을 비롯해 전체적으로 폼이 올라오지 않고 있는데요. 손흥민, 다이어 등 기존 이탈 발달자들이 있는 데다 모우라와 베르베인까지 추가로 부상을 당하면서 선발 라인업 구성에 애를 먹게 됐습니다. 새 시즌에 손흥민의 출전 여부를 고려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손흥민의 출전을 100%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시즌 초반부터 부상으로 고민을 떠안게 된 토트넘입니다. 반면 원정팀 첼시는 올 시즌 초반부터 승승장구하고 있는데요. 첼시는 개막 후 치른 리그 4경기에서 3승 1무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갔고 현재 리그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첼시는 앞서 치른 4경기에서 9득점 1실점을 기록하며 공수에 걸쳐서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죠. 주중 열린 제니트전에서도 많은 찬스를 만든 것은 아니지만 루카쿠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하며 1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루카쿠는 벨기에 대표팀 경기를 포함해 최근 4경기 연속골을 터뜨렸고 4경기에서 6골 1도움을 기록했을 정도로 무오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리시치 캉테가 여전히 전력에서 이탈해 있는데 그래도 코바치체, 조르지뉴, 마운트 지에흐 등이 회복세를 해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첼시의 승리로 무게가 쏠릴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물론 토트넘의 홈에서 열리는 경기지만 토트넘은 핵심 포지션의 전력 이탈이 많은데요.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봐도 첼시가 토트넘의 14승 10무 5패로 앞섭니다. 특히 첼시는 최근 토트넘을 상대로 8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올 정도로 상성이 좋았는데요. 최근 흐름과 경기 내용, 이탈자, 상대 전적 등을 두루 살펴봤을 때 첼시의 승리가 유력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9월 20일 오전 3시 45분에 펼쳐지는 파리 생제르맹과 올랭피크 리옹의 프랑스 리그 6라운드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파리 생제르맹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5전 전승을 거두고 현재 리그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앞서 치룬 5경기에서 16득점 5실점을 기록하며 공수에 걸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직접 경기에서는 승격팀인데도 불구하고 저력을 보여주고 있던 클레르몽을 만나 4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드락슬러, 음바페, 하피니를 필두로 한 파리 생제르맹은 라인을 끌어올려 공격적인 경기 운영을 펼쳤는데요. 그로 인해 찬스를 수차례 허용하긴 했지만 탄탄한 수비력으로 맞섰고 에레라가 2골, 음바페와 게가 각각 한 골을 더했습니다. 주중 치른 클럽 브뤼헤 회전에서는 메시와 네이마르, 음바페가 모두 출전해 선발을 바쳤지만 기대 이하의 경기력을 보여줬죠. 세 선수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기 위해선 아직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라모스, 베라티 등 기존 이탈자들의 복귀 소식은 없으며 음바페가 주중 치른 경기에서 발가락에 타박상을 당해 이번 경기에서 출전 시간을 조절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원정팀 리옹도 분석해 보겠습니다. 리옹은 현재 리그 7위에 랭크돼 있는데요. 멤피스 데파이를 바르셀로나로 떠나보낸 뒤 올 시즌 초반 무기력한 공격을 이어갔지만 낭트 스트라스부르를 차례로 꺾고 2연승을 이어갔습니다. 리옹은 무사 뎀벨레가 리그에서 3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며 가파른 상승세를 탔죠. 하지만 불운하게도 뎀벨레가 최근 근육 부상을 당해 전력에서 이탈했습니다. 뎀벨레는 이번 경기에 결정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주중 열린 레인더스 원정에서는 슬리마니아 우아르 에캄비 3톱을 가동했고 에캄비가 선제골을 터뜨리며 2대0 승리를 이끌었죠. 하지만 뎀벨레가 빠진 상황에서 막강한 상대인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도 좋은 경기력을 이어 들어갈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파리 생제르맹이 20승 5무 6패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인 지난 4월에도 파리 생제르맹이 4골을 터뜨리며 승리를 챙겼었는데요. 뎀벨레까지 이탈한 리옹이 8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순위를 기대하기는 버거워 보입니다. 리옹의 공격진 구성을 감안했을 때 득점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승리는 파리 생제르맹의 몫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와 프랑스 리그 한 경기를 분석해봤는데요. 오늘 분석을 참고해 모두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